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 나를 살리는 하나님 말씀이란 제목으로 은혜 나눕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살리는 하나님 말씀. 여러분, 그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 설교는 제가 할게요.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에 보면 영화 대사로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생즉필사 또 사즉필생 의미를 아마 아실 거예요. 살고자 하면 반드시 죽고 죽으려고 하면 반드시 산다, 이런 의미입니다. 뭐 신앙생활에 동일한 의미로 적용할 수는 없겠지만 같은 맥락이 있다라고 생각되어지는데, 바로 우리가 어떤 목사님의 책의 제목처럼 나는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그 삶의 어떤 방향성은 우리가 한번 기억해 봐야 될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끊임없이 내 안에 나의 자아나 나의 욕심이나 생각들을 잠재우고 주님이 내 안에서 주님의 역사를 이루시고 주님의 말씀을 이루시도록 몸부림치는 그 삶, 그 삶이 우리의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여러분과 같이 신앙의 연수가 어느 정도 된 사람들은 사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모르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선순위에 밀리고 다른 가치에 말씀과 십자가의 복음이 밀릴 뿐이지, 우리가 방법을 몰라서 온전한 신앙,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은 아니죠. 특별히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삶과 신앙의 가치가 어떠한 가치로 세워지는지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백십구 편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시인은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 자신의 마음을 드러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백사십오 절 말씀의 시작이 이렇죠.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사오니. 이 전심이라는 말 원어를 찾아보니까요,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되냐면 심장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부르짖는다, 이 전심이라는 말이 심장으로 해석이 되어지는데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느냐? 자신의 생명을 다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 정, 의를 총동원하였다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바꿔 얘기하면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이 이야기는 하나님, 내가 생명 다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하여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라는 이 시인의, 이 시편 기자의 자신의 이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기억이 있으신가요? 내 모든 걸 요즘 말로 아주 영혼까지 갈아 넣어서 어떠한 일을 이루기 위해 시험을 준비한다든지 취업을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어떠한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라든지 이러한 모든 것들을 쏟아부은 기억이 있으십니까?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 사실 결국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에는 우선순위를 가지고 에너지를 쏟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제 삶에 에너지를 쏟는 부분이 정해져 있더라고요. 아, 당연히 목사니까 교회 성도, 그런데 그냥 제 개인의 삶에도 보면 무엇이 우선되어야 되는지, 사람을 만날 때에도 어떠한 가치로 어떤 사람들을 먼저 만나고 또 피할 사람들은 피하고 이게 정해져 있는데, 그 마음, 제가 지난주 설교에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지난주에도 후배 사역자가 뭐 차가 밀려가지고 한 세 시간 가까이 걸려서 찾아왔는데 그 마음이 너무 고맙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 사람의 그 당시의 마음의 중심이었겠죠. 세 시간이 걸려서라도 좀 이 사람 만나서 좀 자신의 마음을 나누고 싶다라는 가치가 있으니까 세 시간 걸려서 가는 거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냉면집이 경기도 양평에 있습니다. 제가 벌써 한 이십 년 가까이 지금 한 해도 거르지 않고 다니는, 저희 아내도 저희 가족들이 그 냉면집을 너무 좋아하는데 저희 아내는 지금도 이야기합니다. 그 냉면만 먹으러 두 시간 걸려서 양평을 갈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저도 사실 근데 그 마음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 두 시간 걸려서 가죠. 부산이든 여수든 어디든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할 때 어떡합니까? 에너지를 쏟습니다. 저는 그걸 여러분들에게 뭐 비판하거나 잘못됐다 이야기하고 싶은 생각이 조금도 없습니다. 그러나 목사로 여러분에게 권면해야 되는 정확한 내용 한 가지가 있다라면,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열심을 내는 그 에너지를 내고 영혼을 갈아내는 그 일만큼의 하나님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게 우리의 신앙의 자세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사랑하면 해냅니다. 네, 사랑하면 해냅니다. 함께 어, 말씀 읽어볼까요? 시편 육십삼 편 일 절 말씀 띄워주시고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 일 절 말씀 나올 거예요. 조금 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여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황폐한 땅 가운데 물이 없어 메마른 그 땅에서 물을 찾듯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내가 주님을 간절히 찾는다라는 거예요. 다음 말씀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큰 소리로 읽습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 아멘. 주님 밖에, 주님만이, 주님으로만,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가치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일이든 마음이 담기고 사랑이 담기면 그 일을 해내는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살아갑니다. 제가 저희 아내에게 뭐 고마운 일이 뭐 한두 가지겠습니까? 근데 사실 저희 아내가 늘 금요일부터 고민하는 게 이제 주일 식사 준비하는 걸 늘 고민하죠. 근데 얘기하더라고요. 그 식사 준비하는 것보다 메뉴 정하는 게 어렵다. 또 아시겠죠? 저희 또 아내의 성격이 장애가 있잖아요. 결정장애가. 그렇기 때문에 메뉴 정하는 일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마다 저에게 늘 물어보거든요. 근데 또 아시죠? 저희의 상반된 성격. 저는 그냥 아무거나 툭 던집니다. 그러면 저희 아내는 엄청난 해답을 얻은 것처럼 그걸 또 해내거든요. 근데 어제도 물어보더라고요. 내일 뭐 하지? 날씨가 좀 꾸리꾸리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잔치국수 해. 그러니까 너무 잘 됐다라는 듯이 알았어 하고 잔치국수를 준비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제 고생하는 게 좀 그래서 간단히, 최대한 간단히 해라. 제가 어제 설교 준비 마치고 아홉 시쯤 집에 갔는데 집에 가보니까 간단하지 않은 상황이 지금 눈앞에 막 펼쳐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육수도 요즘 막 동전 육수 이런 거 잘 나오고 또 우리의 사랑하는 친구 다시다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대충 하면 사실 뭐 여러분들이 막 안성재처럼 백종원처럼 막 그거 구별하는 어, 맛이 이상한데 이런 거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디포리를 사서 또 육수를 또 내고, 근데 또 옆에 보니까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 뭔가 봤더니 또 국수만 먹으면 심심하니까 또 오징어 부추전을 또 준비를 하고, 그걸로 끝나면 좋겠는데 잔치국수 싫어하는 사람 있을지도 모르니까 또 비빔국수도 준비해야 된다고 비빔국수를 또 준비를 하고. 아, 아멘. <laughs> 그래서 참 그 마음이, 아, 우리 아내가 성도들을 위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져서 감사하기도 했고, 또 하나 깨달은 건, 아, 잔치국수가 결코 간단한 음식이 아니구나. <laughs> 누군가에게는 간단한 음식인데 사랑이 담기니까 간단하게 다가가지 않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다시 한번 설교를 준비하고 집에 갔는데 제가 썼던 이 멘트, 사랑하면 해냅니다가 확실하게 제게 다가오게 됐던 것이죠. 하나님 사랑하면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우리의 마음을 쏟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면 우리가 사랑하는 대상이신 하나님께 관심을 받기 위해 우리가 정성을 쏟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시인은 두 가지의 힘을 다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다른 대단하고 특별한 일이 아니라 바로 기도하는 일과 말씀 앞에 서는 일에 에너지를 쏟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백사십육 절과 백사십칠 절 말씀에는 동일한 단어가 등장하는데 부르짖는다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이 부르짖는다라는 건요, 단순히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외치는 것 이외에 믿음의 선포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부르짖는다, 믿음의 선포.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 이런 것들을 주십시오. 예, 그 기도 중요하지만 주께서 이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이 일을 우리 가운데 보이시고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담기는 선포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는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말씀 띄워주시고 우리 함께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간구하고 선포한 그 기도에 응답하시겠다라는 명확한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힘이고 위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응답의 약속이 내 힘이 되지 않고 응답의 약속이 내 소망이 되지 않는 이유는 정해놓고 하는 기도에는 이 소망과 이 응답의 은혜를 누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대부분 내가 정해놓은 응답을 마음 한구석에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에 우리가 소망하고 우리가 원했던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여러분, 좌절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또 다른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앞에 있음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한 삼 주 전에 이제 식사하고 남아있는 몇몇 성도들하고 좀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눴었죠. 우리 교회가 좀 공간을 한번 좀 찾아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실제로 말씀드렸던 그 고운동에 있는 그 교회 예배 공간을 갔어요. 근데 지금 우리 공간도 너무 좋지만 또 그 공간이 우리 교회에 없는 또 여러 가지 좋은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직접 다녀오고 나니까 제 마음이 더 커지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매달 뭐 저희가 지금 지불하고 있는 월세나 관리비의 절반 정도가 세이브가 되다 보니까 교회 사역에도 힘을 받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 마음이 딱 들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 목사님 사모님께 연락을 드려서 아, 사모님 너무 좋네요. 네, 이게 좀 잘 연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다음날 사모님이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다른 교회에 나갔다고. 네. 근데 제가 그게 실망이 되지 않더라니까. 왜 그렇습니까? 제가 그 기도 짧게 그 마음 갖고 기도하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 공간이 결렬되면 하나님이 대평동에 더 머물라라는 사인이다라고 내가 받아들이겠다라고 기도를 했기 때문에 그게 저에게 큰 실망이 되지 않는 거죠. 이렇게 고백하게 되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여전히 이 공간에서 지내는 동안 물질을 채우시려나 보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도우시려나 보다. 기도에 어떠한 응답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실망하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하나님의 뜻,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 그러면서 제가 그 생각이 드는 거죠. 제가, 저희가 부활주일날 전도하러 나갔잖아요. 아, 맞아. <laughs> 삼백 명의 그 전도용품을 받은 사람들 이 교회 없어지면 어디가 막 이런 생각으로 스스로 위로를 하고 또다시 이 공간과 이 지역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거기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소망하시고 선포하시고 간구하시되 응답은 전적인 주님의 영역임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백사십칠 절과 백사십팔 절을 보니까 이 말씀을 바란다, 말씀을 읊조리로 새벽에 눈을 떴다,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어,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리고 여러분 개인의 신앙 가운데 반드시 고백해야 될 것이 있다라면 성경이 빠진 교회, 성경이 빠진 신앙생활을 여러분들이 상당히 주의 깊게 경계하셔야 된다라는 것. 격하게 표현하면 성경 빠진 교회, 성경 없는 신앙생활은 일도 의미가 없습니다. 어지러운 세상, 시끄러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가져다 놓으면 흔들릴 수는 있지만 넘어지진 않을 겁니다. 좌절과 절망의 순간이 있겠지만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고 세우시기 때문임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왜 안 엎드러집니까? 사람이 왜 안 넘어집니까? 사람이 왜 좌절과 절망을 안 합니까? 다 절망 가운데 살아갑니다. 소망 없는 것 같은 가운데서도 없는 것 같이 절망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죠.
백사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이 시인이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예, 인자하심을 따라 하나님이 인자하신 분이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음, 이 하나님이 인자하시다라는 것은 시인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얻어낸 경험이고 결론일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함이 있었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 시인은 하나님이 인자하신 분이라는 고백을 사람들 앞에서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관계가 안 맺혀져 있으면 설명 안 되거든요. 맞죠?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쌓이지 않으면 그 사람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제가 늘 조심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겪어보지 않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 그거를 최대한 하지 않으려고 조심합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도 마찬가지고 모든 공동체나 관계가 거기에서부터 출발되거든요. 이랬다더라, 이렇다더라 라는 이야기로 오해가 되어지고, 제가 이제 부사역자로 교회 사역을 하면서 처음 교회를 부임하면 뭐 권사님들이나 뭐 집사님들이 또 저한테 위해 주신다고 이런 얘기를 해요. 저 사람 조심하라고, 저 사람 조심하라고. 근데 몇 개월 지나 보니까 그 사람을 조심했어야 돼요. 그걸 깨닫게 돼요. 나를 위해, 그러니까 나는 처음이니까 아, 그분이 그런가? 그거 가지고 사람 신기한 거 있습니다. 그런 부정적인 이야기를 들으면 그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이 온전하지 않더라니까요. 오해하게 돼 있어요. 경험해 보지 않고. 그런데 몇 개월이 지나고 일 년이 이 년이 지나고 보면 그분이 진국이었고 이 사람 조심하십시오라고 이야기했던 분이 요주의 인물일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늘 조심해요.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최대한 내가 경험하고, 제가 또 이런저런 사역을 했다 보니까 또 후배들이나 또 주변에 있는 분들이 강사를 추천해달라는 말을 많이 해요. 우리 교회에서 이런 찬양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찬양 사역자 가까이 지내잖아. 어떤 사람이 괜찮아? 어떤, 어떤 설교자가 괜찮아? 근데 정확한 제 기준이 있습니다. 제가 수십 번 만나고 들어본 설교자나 사역자가 아닌 이상 함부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내 느낌이 다 맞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왜 말씀을 드리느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누군가 이야기할 때에 짐작으로 이야기하는 하나님이라면 그 슬픈 일 아닌가요?
욥이 그런 이야기하죠. 내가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이제 내 눈으로 배움나니. 하나님과의 관계는 결국 제가 지겹게 앞으로도 얘기하겠지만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앞에 서는 그 자리를 빼앗기면 우리는 짐작으로 하나님을 설명할 수밖에 없어요. 생생하게 살아있는 하나님. 제가 기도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선교를 좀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가 때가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교회가 성도들과 함께 좀 선교 나아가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외국이 아니라 할지라도 오지라 할지라도. 왜 그러냐면 어, 우리가 일상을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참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특별히 제가 좋아하는 표현 중에 결핍이 은혜를 부른다라는 말이 있는데, 사은의 김은혜 말고 어쨌든 결핍이 은혜를 부른다. 근데 결핍이 없어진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부족함이 없으니까, 크게 연약함이 없고 결핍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제가 이 이야기를 한번 예화로 든 적이 있어요. 근데 참 가끔 설교가 편한 게 여러분들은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laughs> 말씀을 예화로 드릴게요. 이승재 목사님이라는 요즘 아주 핫한 우리 다음 세대 사역자들에게 좋은 설교가를 알려준 분이 계세요. 그분이 한 대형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에 교회가 워낙 크다 보니까 선교를 나가려고 해도 선착순을 받거나 아니면 어떠한 테스트나 어떤 단계를 거치지 않으면, 그런데 필리핀으로 선교지가 결정이 되어졌고 그 선교를 떠나게 되는데, 정말로 선교를 위한 지원자들도 있었지만 경험이나 아니면 뭐 필리핀이 영어권 나라이기 때문에 영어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 언어가 좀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 목사님이 기준을 좀 강하게 세웠어요. 십 주 동안 훈련학교를 하고 그 모든 과정을 이수한 사람들만 데려가겠다. 그렇게 해서 데려간 사람이 한 사십 명 정도가 된 거예요. 갔는데 첫날 저녁 집회를 하는데 이 목사님이 너무 민망했다라는 거예요. 뭐냐면 필리핀 현지의 예배자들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갈망하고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차를 타고 와가지고 예배를 하는데 자신이 데려갔던 자신의 교회의 청소년들과 교사들이 너무 냉랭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멀뚱멀뚱 쳐다만 보고 있는 그 모습에 누가 선교를 하러 왔는지, 누가 선교를 당하고 있는지.
그러다가 며칠이 지나고 프로그램에 의해서 한 오지 마을에 가서 청소해주고 벽화를 그려주는 이런 일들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분명히 좋은 차도 있는데 필리핀에 갔으니까 뭘 타야겠어요? 지프니를 타고 어, 이동하기를 원해가지고 지프니를 대동해서, 그리고 나서 이제 목사님은 저녁 집회를 준비하시고 이제 교사들과 다른 사역자들이 이제 두 팀으로 나눠가지고 그 오지를 탐방하고 돌아와야 될 시간이 됐는데 시간이 돼도 연락도 없고 돌아오지도 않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 고속도로에서 지프니 바퀴가 빠져가지고 차가 전복이 된 거예요. 이 목사님이 그 소식을 듣자마자 아, 나는 이제 사역 끝났다. 난 죽었다. 그리고 나서 이 목사님이 그 아이들, 자신의 교회의 아이들이 실려갔다라는 병원으로 가서 이 아이들을 만나려고 하는 순간 눈앞에 말로 할 수 없는 이해되지 않는 광경이 펼쳐졌는데 그게 뭐냐면 이 아이들이 I love Philippine이라고 써져 있는 이 하얀색 옷에 피가 범벅이 되어서 그 응급실의 간호사들과 그 응급실의 의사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나를 살려주셨다라는 이 직접적인 경험이 그 청소년들의 가슴에 심겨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그토록 준비 기간 동안 열심히 영어로 준비했던 사역일을 그 간호사들, 그 필리핀 현지 의사들에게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복음은 관념이 아니라 실제이고, 복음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이다라는 걸 경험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하시고요, 기도하시고요, 말씀 꼭 붙잡으십시오. 복음은 복잡하지 않아요. 신앙생활 원래 복잡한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한테 와서 복잡해졌고 어지러워졌어요. 죄인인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이 순종과 불순종만 있을 뿐이지 그 말씀을 자의로 해석하고 판단하면서 스스로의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제가 요즘 아시죠? 일하는 거? 어, 어찌 보면 몸을 쓰는 일을 하다 보니까 예, 제가 그렇게 경멸했던 코 고는 사람들이 제가 되어버렸어요. 예, 코 고는 사람 진짜 싫어했고 막 코 고는 사람들 막 코에다 막 똥 싸야 된다 막 이런 이야기하고 다녔었는데 그 코 고는 사람이 <laughs> 내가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예, 알람 없이도 뭐 여섯 시 좀 넘으면 일곱 시 되면 일어났었는데 예, 알람이 없으면 또 잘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데 제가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어도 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아침에 또 저녁에 시간을 내어 기도의 자리에, 딱 사은의 자매 앉는 그 자리가 제 자리인데 기도하는 거예요. 웃기죠? 아니, 목사가 <laughs> 기도하고 목사가 교회에 나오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어, 제가 어떤 지금 삶의 어떤 사이클이 그러지 못할 때에도 뭐 늦을 때에는 막 새벽 열두 시, 한 시에 퇴근할 때도 있어요. 그때에도 꼭 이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나와 짧게라도 기도하는 이유가 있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진짜 나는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고, 두 번째, 그거 빼앗기는 순간, 그거 무너지는 순간 내가 무너질 것 같은 거예요. 힘들어도 어려워도 여러분 그냥 집에 가서 잔다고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자리 뺏기면 내가 무너질 것 같은 거예요. 피곤해 죽겠어도 일 층에 주차하고 올라와서 잠깐이라도 기도하는 그 시간 빼앗겨버리면 내가 무너질 것 같고 우리 교회가 무너질 것 같아서 그 자리만큼은 어떻게 해서든 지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혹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이런 거에 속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무탈함이 은혜다. 속지 마세요. 분명 무탈한 거 은혜 맞거든요. 그런데 가장 큰 은혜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원초적 은혜는 아무 일 없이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 그런데 아무 일 없이 평안해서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그거 은혜 아니에요. 힘든데 주님 나와 함께 하심이 느껴지고, 아픈데 주님 날 보호하심이 느껴지고, 가진 거 없는데 꿀리지 않는 자존감이 있고, 부족한데 이상하리만큼 감사가 끊어지지 않는 것, 또 어디에 힘이 나서, 어디에서 힘이 나서 또 그 상황들을 이겨내는가. 난 이게 진짜 은혜라고 믿어요. 제가 오늘 말씀 제목을 그렇게 잡았죠. 나를 살리는 하나님 말씀. 오늘 본문도 등장하지만 또 등장하지 않는 이 본문 속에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구 편 백사십구 절, 백오십사 절, 백오십육 절, 백오십구 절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게 바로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따라할까요? 나를 살리소서. 더 크게 나를 살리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백육십일 절 말씀에 이런 고백해요. 주님의 말씀만 경외하겠습니다. 백육십이 절 이렇게 고백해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겠습니다. 백육십삼 절 이렇게 고백해요. 주의 율법을 사랑하겠습니다. 백육십사 절 이렇게 고백해요. 하루 일곱 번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손에 성경이 들려져야 하고, 참 감사한 게 요즘 제가 목회를 짧게 했지만 단순해지고 있는 게 참 감사한 것 같아요. 성경 붙잡고, 제가 그래서 여러분 위해 기도하는 기도말이 있어요. 우리 흐르는 공동체의 성도들, 성경 한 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인생 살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살리는 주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 크게 두 번 읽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띄워주시고요. 같이 크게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거룩하여진다라는 건 하나님을 닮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는 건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함께.